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여기가 괴곡 성벽길이군요. <laughs> 오. 괴곡 성벽길 자드락 6길을 산책을 올라갑니다.
올라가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봐.
환자 발생.
안녕하세요.
<laughs> 벌써 환자 발생? <laughs> 어우, 이렇게 뒤태가 이뻐요. 그래? 머리띠 이쁘네.
이뻐요?
네.
누가 안 이쁘대요?
<laughs> 누가 안 이쁘대?
누가 안 이쁘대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어?
한 잔에.
뭐야?
10분밖에 안 하고 시원한 물 한 잔 줄게.
아유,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이따가 이따. 이렇게 빡센 산을 누가 잡았어?
우와.
이렇게 빡센 산을 누가 잡았어?
아유.
아, 왜 그래요? 이게 빡세.
아이, 산 좋은데 왜?
회장님 원살이야.
히말라야보다 더 힘들어.
원살이라고.
말은 땅 안 주. 이게 뭐 둘레길이야 이게.
<laughs> 맞아.
사기야, 사기, 사기.
괴곡 성벽길인데.
완전 사기야? 사기.
<laughs>
이게 다람쥐 어디 갔어?
가방에 먹을 게 많이 들었어?
다람쥐 날라갔지 벌써.
근데 벌써 갔나 봐.
목소리도 안 들리네?
응. 그럼 항명이 오빠 말하는 거잖아. 아, 이번에 올라갔나 봐.
청풍호에는 유람선이 뜨고 날씨 좋다. 아,
일찍 와야 이렇게.
막걸리?
황영이 오라버니.
아유. 제천 청풍호 자드락길 6코스 괴곡 성벽길.
와. 청풍호 자드락길에 왔습니다.
트레킹 아니야? 트레킹 아니야?
가은산?
둘레길이지 뭐예요?
저 뒤에가 가은산이야?
여기가 뭐 설악산으로 보여?
회장님, 이게 둘레길이야?
예.
<laughs>
야, 한 명만 불러봐.
아.
먹고 있으면 먹어.
뭔데?
무슨 소린데?
뭐야?
꼬마.
어?
여기가 주막이야?
여기가 주막 다 온 거야?
아니다. 안 먹으면은
와.
왜 이렇게 시원해?
이야.
오빠.
오, 예. 아싸.
이거 따야 되는 거야? 이게 세워져 찍는 거야?
이야, 죽인다.
아니, 약해.
한잔 하세요. 예? 한 잔.
네.
야, 멋진 숲이네. 제천 청풍호 자드락길 괴곡 성벽길을 걷고 있습니다. 새소리 좋고. 산마루종아 사진 찍기 좋은 명소 200m. 이 길로 올라가셔야 수월하대요. 믿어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서 개량을 해가지고 상자를 만드는 거지. 그거 하나 하는 게.
멋진 정자가 있다.
이곳은 청풍호와 금수산, 옥순대교가 어우러진 풍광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제천 청풍호 자드락길의 진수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제천 청풍호 자드락길에 왔습니다. 뭐야?
예, 다녀오세요, 전망대. 최고입니다, 최고.
왜 벌써 와?
아, 그거 봤으면 와야지 뭐해 거기서.
에? 어이! 뭐 왜 벌써 와? 빨리 가요, 빨리. 에? 아하, 여기에 청풍호 전망대가 있군요. 아, 어이구. 제천 청풍호 자드락길 전망대를 올라갑니다. 야, 멋진 소나무 숲에 조성됐군요. 아.
이 팔목 아픈 것까지 지금 여기 지장이 있는 것 같아.
어? 벌써 와요?
예, 올라가세요.
에? 이야.
가자.
아, 잠깐 기다려.
이쁘다. 우리 자기 이뻐.
에? 아.
나도 한 장 찍어줘야지.
야, 누구야?
야, 이쪽으로. 나 이쪽으로 멋있는 것 같아.
이쪽도 멋있어.
응, 이쪽에서 멋있다고.
와.
아이씨,
차로 올라왔으면 되네.
여기가 딱이야.
차로 왔어.
야, 이거 찍어.
청풍호 전망대에 왔습니다.
예, 우리 자기 멋있다.
아, 주막이라고 써있네 저기.
와.
아, 그래. 이쪽으로 쭉 붙어. 더 붙어 이쪽으로. 그렇지.
야.
쭉 계단으로 쭉.
어?
저 키 큰 사람 제일 들어가.
어? 아.
그렇지, 그렇지.
자.
오케이. 자, 가운데 하나만 서봐. 요, 좋아, 좋아. 야, 멋있다.
어.
하나, 둘, 웃어. 하나, 둘, 셋.
웃어요. <laughs> 웃어요.
올라가서 찍어봐.
하나, 둘, 셋. 자, 우리가 연봉이네, 진짜.
야,
예? 저 위가 월악산이에요, 진짜.
멋지다.
월악산 보이네. 저 위에 저 월악산 사람 모양인 거야.
옥순대교? 이게 옥순대교야?
예, 이게 옥순대교요.
아,
예. 월악산 나오게 하나, 둘.
저 멀리 월악산 영봉이 보이는군요.
예. 저기 영봉 보이죠?
저게.
예, 저 저 삐죽한 게 코, 영봉.
뾰족한 거. 아.
그 다음에 이쪽에 눈 이렇게.
자, 빨리 가자.
갑시다. 사진이 오늘 잘 봤네.
다리 나와?
다리 나와.
제천 청풍호 전망대에 왔습니다.
야, 하나, 둘. 오케이.
저 멀리 월악산 영봉이 보이는군요. 와, 멋진 청풍호 풍경입니다. 아, 저 앞이 비봉산. 전에 왔었는데. 옥순대교가 보이는군요. 청풍호 전망대에 왔습니다. 멋진 풍경입니다. 청풍호의 유람선이 떠나갑니다. 옥순봉 출렁다리도 보이고 풍호 전망대에서 내려갑니다. 아하, 어서 오세요.
야야!
우와,
이게 진짜 어디 이거 불알이야.
뭐야?
술 아니야.
어이, 맥주 한잔 줘. 청풍호 옥순대교를 배경으로 한 컷 촬영합니다.
야, 사진 찍기 좋은 명소. 야, 분위기 좋고.
친해 괜찮아. 그렇게 해. 근데 내
청풍호 자드락길에 왔습니다.
아 진짜 고물!
<laughs> 고물. 청풍호 성벽길 산마루 주막을 향해 올라갑니다. 백봉산 마루 주막이 50m? 이야, 백봉산 마루 주막. 아이고. 아야. 여기가 주막집이요? 와, 아, 과일을 벌써 씌웠네. 이거 사과? 어? 배. 사과네. 야, 저건 배인데? 야, 여기가 이런 주막이 있었어. 아이고, 여기 산마루 주막이야? 백봉 산마루 주막에 왔습니다.
막걸리만 먼저 달라 그래 그냥.
아니, 막걸리 먹고 가야지.
막걸리만.
안 먹어?
저기 공. 막걸리만 달라 그래.
오, 뭐야 여기? 뭐 희한한데?
막걸리 한 잔 먹고. 막걸리 빨라요. 아니 막걸리만 먹고 가.
그 배밭에서 뭐 하는 거야 지금? 배 따먹은 거 아니야?
막걸리만 팔기는 그럴걸요 아마.
자드락길 6길 코스를 다녀와서 옥순봉 출렁다리 입구에 내려왔습니다.
내리막이니까 팔아. 저기 위에 옥순봉이거든. 이리 찍게 같이.
물 풀렸다 다 메고 오지.
어우, 멋지다.
야, 이쪽으로.
이거 누구요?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옥순봉 출렁다리가 보입니다.